네, 우리 이오테크닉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우리 이오테크닉스 어, 지금 오늘 갑작스럽게 어, 조금 하락폭이 조금 깊습니다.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가 종목이 이렇게 하락폭이 깊었을 때, 자, 이 종목이 개인적인 개별 악재가 있느냐, 혹은 시장 분위기 때문에 밀리는 거냐, 자, 이 두 가지를 먼저 체크를 해봐야 돼요. 자, 지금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자금력도 좋고, 그리고 산업군에 대한 섹터 전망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추세를 만들어가는 자리에서 갑자기 급락이 나왔어요. 팔 퍼센트 급락. 자, 그러면은 이 급락의 이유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사실상 뭐 그렇다 할 악재 요소가 없습니다. 다만 이 삼성전자 측에서 원래 이 자율주행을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어, 하나의 이제 공약 같은 것을 내세웠는데, 이제 자율주행을, 어, 투자하고 발전시키는 것보다 이 에이아이 로봇 산업에 조금은 더 집중을 하겠다라는 그런 공시 기사가 나와주면서 지금 자율주행 전반적인 섹터 종목들이 다 빠지고 있고, 그와 반대로 기존의 반도체 섹터들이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이 종목들 또한 마찬가지로 일시적으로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조짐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종목의 악재라기보다는 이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조금 하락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이런 섹터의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서 빠지는 것이라, 지금 시기에서 조금은 더, 어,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서 우리가 지켜줘야 될 가격대만 설정을 해가지고 이 가격대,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확인되는 지지선 이십이만 원입니다. 자, 이 이십이만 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당분간은 이렇게 박스권 장세의 흐름으로서 주가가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인식을 하고 우리가 대응 전략을 세워보시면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이 이오테크닉스에 대해서 조금 이제 리스크 관리하는 차원에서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별도로 조금 준비해 왔는데요. 자, 여기 관련된 내용들, 어, 같이 한번 잠시 알아본다라고 하면은, 자, 우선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의 산업 전망. 자, 왜? 이오테크닉스가 직접적인 수혜 기업이기 때문에, 자, 이 에이치비엠 관련된 산업 전망군과 구체적인 잠정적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제가 별도로 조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어, 그리고 이슈 두 가지 또한 별도로 제가 스크랩을 조금 해뒀는데요. 자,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조금 집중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주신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과 사 번 같은 경우는요. 자, 우리가, 어, 종목을 매수 매도할 때 재료적인 측면도 물론 중요하죠. 어, 재료도 중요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 매물대, 그러니까는 자주 거래가 일어났었던 구간대에서 어디에 물량이 조금 밀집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면은 단기적인 반등 시점에서의 일 차 목표가를 설정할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이 이 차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어디 시점에서 반등이 나올까? 자, 바로 이 낙폭 과대 구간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는 바로 가까운 지지선 부근에서 한 차례 지지를 받고 기술적 반등이 나와요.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제가 가격 전략 위주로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특히 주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별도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자, 이오테크닉스, 이오테크닉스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요, 제 영상 시청해 주시고 어, 도움 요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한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어, 이오테크닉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좀 전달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어, 이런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타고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또 어떤 종목을 관심 있게 보면 좋을지 제가 특별히 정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오늘 조금 공개를 해드릴까 하니까요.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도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